데레마스에는 수많은 아이돌이 있는 만큼 다양한 인상을 가진 아이돌이 등장합니다. 첫인상만 봐도 개성과 특징이 한눈에 보이는 아이돌이 있는 반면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가진 아이돌도 존재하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돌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아이돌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알아봅시다 아이돌. 후지모토 리나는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이일 노멀 아이돌로 처음 등장. 이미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갸루 아이돌인 조가사키 미카, 오츠키 유이와 마찬가지로 갸루 계열의 아이돌인데 거의 반삭에 가까운 투블럭 헤어스타일에 짙은 갸루 화장, 줄임말을 많이 쓴 특유의 갸루어를 쓰며 앞서 언급한 두 아이돌보다 더 현실의 갸루에 가깝다는 평이 많은 아이돌입니다. 하지만 운영진 쪽에서 갸루 언어에 능숙한 젊은 사람이 적은지 리나가 사용하는 언어 자체에는 오리지널이 많은데요. 특히 리나의 대표적인 말투인
뽀요 뽀요.
성우가 배정된 이후 리나의 상징과도 같은 위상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리나가 굉장히 아끼고 리나의 카드라면 절대 빠지지 않는 이 스트랩의 이름은 차오쿠마라고 불리며 이브의 브리첸, 하야사카 미레이의 데비카, 그리고 당사자보다 유명해져버린 아야세 호노카의 피냐코라타와 같은 파생 캐릭터인데 차오쿠마 스트랩은 이베이에서는 사십삼 달러, 아마존에서는 삼천이백사십 엔에 구매가 은연중에 비친 대사에서 알 수 있듯이 장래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왔다는 언급이 있으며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생계를 꾸리던 과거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데레스테 본인의 커뮤에서도 건설 현장 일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엄청난 근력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순정 미드나잇 전설 커뮤에서 승부가 나지 않던 타쿠미와 아키의 팔씨름을 혼자서 중재하기도 했고 신데렐라 극장에서는 자신을 붙잡고 장난을 치던 미카와 카렌을 한방에 날려버리기도 했습니다. 매직아워에서는 갸루 아이돌 중 최강이 되고 싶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죠. 일본 서브컬처에서 볼 수 있는 전형적인 양키 특징을 끌어모은 듯한 리나의 외형이나 말투 때문에 선입견을 가지기 쉬운 첫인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본인 역시 이러한 시선에 상처를 받아온 경험이 있는지 익숙해서 괜찮다며 자신을 자학하기도 하고 자존감과 자신감이 낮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타인에게 먼저 다가가서 배려하고 촬영 현장에서는 스태프들의 짐을 나르는 일을 도와주면서 자신을 오해했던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형식으로 극복해 나갑니다. 리나와 막상 대화를 해보면 다가가기 힘든 외모와는 달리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진다라는 묘사가 있기도 하며 주변에서 청순한 갸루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죠. 사교성 또한 굉장히 좋은 편이라 여러 아이돌과 친하게 지내고 덕분에 프로덕션의 아이돌들은 리나가 성실함과 상냥함이 넘치는 아이라는 걸 알고 있죠.
전직 폭주족 아이돌 타쿠미와는 너티 갸루즈라는 유닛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나이와 고향이 같고 오토바이 드라이빙 같은 취미마저 공유하고 있는 이둘은 리나가 처음 추가된 해인 이천십삼 년부터 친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당한 걸 참지 못하는 누님 같은 아이돌인 타쿠미와 성실하고 상냥한 리나의 케미로 인해 초기부터 나름 인지도가 높은 유닛이었는데요. 이천십오 년 타쿠미는 사 회차 총선거, 리나는 신데렐라걸즈 애니메이션을 통해 성우를 얻게 되면서 다시 이 유닛이 주목받게 되었고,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연재가 시작된 신데렐라걸즈 공식 코믹스이자 월간 잡지 월간 소녀 챔피언 연재작 와일드 윈드걸에서 함께 주연을 맡게 되었고, 바로 한 달 뒤인 이천십육 년 오월 데레스테 이벤트 순정 미드나잇 전설까지 공개가 되면서 이들의 담당 프로듀서들에겐 최고의 한 해가 되었습니다. 이후 와일드 윈드걸 특장판을 통해 신곡 버진 러브가 수록되며 이들만의 유닛곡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악곡이 데레스테 이벤트로 등장하였을 땐 리나와 타쿠미의 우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타쿠미 이외에 어울리는 아이돌은 같은 갸루 계열의 아이돌인 유이와 미카가 있는데요. 이 셋은 함께 카드에 등장하기도 하였고, 리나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등장하던 당시에도 함께 있던 멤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키무라 나츠키와도 친분이 있기도 하는데요. 취미도 공유하기도 했고 함께 엔진이라는 유닛으로 활동하기 전부터 이미 타쿠미와 함께 세 명이서 유닛 활동을 한 경험이 있었죠. 리나의 담당곡으로는 와일드 윈드걸 육 권 특장판에 수록된 솔로곡 Love Has Come, 데레스테 오리지널 악곡 순정 미드나잇 전설과 너티 가루즈의 듀엣곡 버진 러브, 신대 극장의 엔딩곡 사요나라 알로하에 참여하였습니다. 오늘 마스터티비에서는 후지모토 리나를 다시 알아보았습니다. 이미 타쿠미와 리나를 동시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땐 둘 다 솔로곡도 없고 유닛곡도 없던 상황이었죠. 시간이 참 빠른지 벌써 이 년 전 이야기네요. 타쿠미도 마찬가지지만 리나 역시 그 당시엔 가지고 있던 자료도 부족했고 경험도 부족했던지라 못다한 이야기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개성을 지닌 아이돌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